2025년 9월 6일 토요일이에요. 안녕하세요. 정도령 겸 이도영이 올시다. 왜 정도령인지 알아요? 누구나 정도령 할 수 있어요. 옳고 그름을 알고 있다면 당신도 정도령을 할 수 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단지 거기서 등급을 따진다면 약간의 차이가 있겠지만도 기본적인 정도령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 해석들이 있겠지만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른 길을 갈 수 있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이상한 얄딱구리한 그러한 곳에 빠져들지 말고 스스로 돌아보라. <laughs> 나시야 또 이상하다고 해서 또 이상한 이야기 하려고, 그건 아니고, 그래도 살아가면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옳지 않은 것인지 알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나이를 한 살씩 먹어가면서 그것을 알 텐데. 그래서요. 잘하면 좋다고요. 도덕적인 삶이 뭐 따로 있나요? 저기 자전거 타기가 여기 안 좋은가 보다. 도로길이 작아서, 어우, 여기 저거 풀이 무성하네, 도로길이. 이거 얘 관리를 안 하는가 봐. 뭐지? 뭐지? 버스가 오는 건지 마는 건지 알 수가 없네. 뚜루루뚜뚜뚜.
내일 도용이 쉬는 날이에요. 그 화도주유소는 왜 일요일만 도용이 쉬게 만들어? 저 평일날 쉬게 만들 쉬면은 꼬물 팔러 가는데. 이제 서울고속 셀프주유소 있을 때는 일요일날 거의 못 쉬어요. 소장님분들이 께서 쉬지. 아예 소장님분들도 안 쉴 때도 있지만.
권을 뽑아주십시오. 하이패스는 빠르고 편리합니다.
통행권을 뽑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비가 조금씩 오네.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 지금은 차에 <clears throat> 뒤에 차가 없네. 비가 조금씩 오고 있었네. 양평. 어저께는 처음으로 저희 이쪽 도로로 갔죠. 아침에 이쪽으로 와서 점심에 이쪽으로 왔었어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따져보니까 일 끝나고 퇴근하고 거기에 맞춰서 집으로 오면 그래도 키로수는 조금 줄어드는데, 다시 가서 다시 돌아오고 다시 오면 더 많이 걸려요. 더 많이 걸렸지. 그뿐만이야? 톨게이트비 2,600원도 포함하고 속도를 또 내다 보니까 기름이 더 많이 먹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최적화를 찾아야 돼요. 최적화를. 오늘은 80으로 가지 말고 90으로 가야겠다. 80으로 가도 상관은 없는데 화도 쪽에는 벌써 먹구름 가득인가 봐요. 산자락에 많아서. 시간대별로 봐야 돼 알아요. 그 시간대로. 근데 달매에서 길을 잘못 돌아가지고 돌아오기, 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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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돌아오기 코스가 있었나 봐요. 다들 어디 놀러 가시길래. 일로 뭐 가면은 뭐 춘천 가는 설악에서 설악 IC로 빨리 진입할 수 있는 도로잖아요. 예전엔 저쪽 어디지 호원으로 해서 별내로 해가지고 이렇게 꺾어서 그냥 한참 돌아갔는데 여기는 그냥 직통이에요. 직통. 요번 추석에 이쪽 길은 또 얼마나 막힐지 몰라. 일단 아는 사람만 가겠지? 내비게이션에 찍히지 않으니까 아는 사람만 갈 수 있을 것 같아. 양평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글로 슉 들어오면 그냥 차들이 여기 만남의 광장 쪽에는 차들이 많이 막히더라고요. 거긴 늘 막혀. 막히는 구간이에요. 삐삐삐삐삐삐삐삐. 이거 지금 95로 달리는 중이에요. 속도를 어느 정도 높이면은 또 내리막길이야 또. 내리막길이면서도 좋아요. 빠르게 진입. 뒤에 차들이 많이 있네요.
완전 다른 세상이네. <clears throat> 햇빛이 없어. 어허허. 아까까지는 햇빛이 딱 있었는데. 차 엄청 빨리 가네. 몇으로 가는 거야? 뭐 뻔하지 뭐. 140, 150 막 달려. 막 달려. 막 달리면 150 달리는가 본데? 그런가 본데. 이 차도 한 120 달리는 것 같고. 도용기 90. 기름 많이 먹는다. 80 넘기면은 무조건 기름 다 많이 먹어요, 그냥. 뒤에 차가 좀 있네. 이쪽 도로는 화물차도 가기 때문에 잘 맞춰서 잘 가야 돼. 오늘은 측정을 제대로 한번 해봐야지. 어떤지. 요 며칠 전에는 그쪽으로 갔는데, 뭐 그쪽으로 가면은 거기 바로 가면은 상관이 없어. 하지만 다시 갔다가 절로 갔다가 다시 집에 돌아오면 이 기름값이 얼마나 드냐겠지. 기름값을 조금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아니, 지금 기름값을 딱 보니까는 5일도 아니야. 4일? 4일에 한번 기름을 넣는 패턴이 나왔어요. 예전에는 의정부에서 포천 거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기름값을 한 일주일에 한 번 넣나? 7일, 한 8일? 7, 8일 정도 돼서 기름 5만원 넣거든요. 근데 지금은 7, 8일이 문제가 아니고 곱빼기 2가 돼버렸어. 곱빼기 2. 곱빼기 2면은 1일날 기름을 넣었는데 4일, 그러니까 5일날 기름을 넣는 거야. 그러면은 1일 넣었으니까는 5일 했으니까 4일밖에 안 돼. 키로수를 4일밖에 안 타는 게 돼버려. 거의 기름이 두 배로 나간 거죠. 5만원. 뿅.
그럼 하루 얼마야? 하루 일단 10,000원 잡아야 되나? 10,000원 잡아야 되겠다. 왕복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10,000원 잡고, 그 톨게이트 비 2,600원 있고, 그러면 4,000원. 4, 6에 24, 2,000원, 8,000원, 10,400원이네. 그런가? 그럴까? 10,000원 돈이네. 그러면은 4일에 10,000원 돈이면, 그냥 나가는 거야, 톨게이트 비로. 거기다가 기름값 4일에 얼마? 4일에 5만원을 기름을 넣어. 4일 동안 타. 왔다 갔다. 그거 얼마야? 하루 10,000원. 10,000원에다가 한 12,000원? 12,000원, 13,000원. 거의 15,000원이네. 대략적으로. 대략 15,000원. 톨게이트비 합쳐서. 블라블라블라블라블라. 대략 그럴 것 같아. 그래도 10,000원 이상 쓰네. 하루 쓰는데. 하루, 통행료하고 기름값하고 이렇게 걷다가 또 왔다 갔다 그 시간대가 몇 시간이야? 한 많으면 3시간 30분. 3시간 30분. 여기 안개 있네. 수동 휴게소가 얼마 안 남았지? 휴게소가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긴 비가 오네. 비가 오고 있네요. 2km 앞에 수동 휴게소가 있는데 안개도 있고 80으로 가는 중. 저 차 뭐야? 오, 아저씨 너무, 너무 천천히 몇으로 가시는 거예요? 60으로 가시는 거야. 어쩜 좋아. 아저씨 60은 너무 했어요. 어우, 날씨가 그냥. 아저씨 60으로 가시네. 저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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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네. 나는 80, 저 아저씨는 60. 여긴 고속도로입니다. <laughs> 60으로 가면 안 돼요. 진짜 정체 구간이 아닌 이상은 그냥 달려야 돼요. 차가 안 보여. 차가 저기 있네. 감속을 하고 브레이크를 살며시 밟으면서 가야지. 화도주유소는 화장실을 이용하기가 조금 그래요. 많이 그렇죠. 똥 한번 싸면 물이 안 내려가. 난감해. 그래서 나는 화도주유소에서 일을 하면서 수동 휴게소를 이용합니다. 아시죠? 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반드시 뒷사람을 생각해서 깨끗하게 쓰고 쓰셔야 돼요. 더럽게 쓰면 안 돼요. 따라라따따다따따따. 오늘은 이쪽에다 차를 댈까? 오늘은 이쪽에다가 차를 대야 되겠다. 으라라따따다따다따 먹구름 가득히.